좋지? 맛있어? 근데 뭔가 비슷한가? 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모자이크 해야 돼. 아, 그래, 그래, 그렇겠다.
아, 고나영 진짜. <laughs>
오. 어, 이렇게 맛있겠다.
그게 뭐야?
쌀국수.
쌀국수.
얘네 그 무슨 직화 그거래.
아,
우리 몇 인분 먹을 거야?
각자 일 인분씩 먹는 거 아니야?
일 인분. 내, 내 양말 같은 패션 보자, 오늘. 양말 무슨 일?
플레이는 이제 눈에 바르신 리퀴드 글리터고요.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판에 베이스 컬러링이에요. 베이스 컬러링은 열 가지 중에서 고객님 원하시는 걸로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글리터 같은 경우에는 맨 뒤에 있는 라인인데 여기 보시면은 큰 입자감에 이렇게 큰 블링 블링한 글리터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골드 컬러로 중간 입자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작은 영롱한 이런 글리터는 총 네 가지 종류로 나오고요. 이 중에서 최대 세 가지까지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줄에 있는 거는 저희 베스트 레시피로 이제 완성된 레시피고요. 여기서 테스트 해보시고 고객님이 이제 원하시면 이렇게 똑같이도 만들어 드리고요. 아니면 고객님 원하시는 조합으로 컬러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네, 해보세요.
혹시 베이스 없이도 가능해요?
베이스 없이는 가능이 안 되세요.
이것만. 아, 그래요?
예, 안정성 테스트 저희가 거친 거는 베이스랑 글리터랑 같이 이렇게 만든 조합으로 나온 거라서 같이 하셔야지 이게 지속력이나 이런 안정성 문제로 인해서 같이 하셔야 돼요.
저의 픽이에요.
한번 흔들어줘, 한번 흔들어줘. 정리, 너는?
나는, 나는 이렇게만 바꾸면 돼.
정,
고객님 컬러 마이웨이는 뭐 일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 이렇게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하고 한번 중간에
펄도 이렇게 말라고.
고객님 이거 글리터 이제 믹싱 해드릴게요.
섞으면 다 튈 것 같은데 안 튄다. 물감에 잘 섞여. 아니? 그건 아니야.
넣어드릴게요.
네.
완성되셨어요.
네.
앞쪽에 엽서 한 장 골라주시면 같이 넣어드릴게요.
아. 이거 할까? 이거, 이걸로 해주세요.
고객님 완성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그 어떻게 고르셨나요?
그거, 그거 해? 구독과 좋아요?
아니?
아니, 부끄러워.
부끄러워. 하지 말자.
말로 해서 언니가 자막으로 하는 거야.
즉석에서 해주시네. 아.
시작해요, 고객님.
맛, 맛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맛있다, 맛있대.
진짜? 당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매운 걸 먹으면.
안 보여.
점점, 점점, 점점 들어가.
<laughs> 아, 잡히지 않아.
애절하게 달려있다. 야, 꺼내줘. 들어갔다, 이제.
겁나 깨끗해.
깨끗해. 진짜 얼마나 진짜. 거의 고삼 때 거의 사귀었는데 그거 구십구 퍼센트 사귀었.
이게 뭐야?
혼자 아이엔지.
이게 뭐냐고.
다시 말해줘, 다시 말해줘.
어때?
다시 말해줘.
언니의 옆구리가 세워졌다. 올 봄.
어, 얼마, 두둥둥둥.
<laughs> 두둥. 두둥.
드디어 나영이를 만났다니. 두둥둥둥. 혼자 솔로인 언니, 드디어.
아, 나 진짜 하나 하나씩 시켜서 나오는데? 아, 근데 나 지금 애플 시나몬에 눈이 가? 아, 고민이야. 딸기 스콘도 먹고 싶긴 하거든. 나 세 개 고민 중이야.
근데 마들렌도 먹고 싶어, 나는.
아, 마들렌은 별로.
어.
아니야.
저희 제 저 호피 저 가방이 너무 그거야. 시강이야.
말을 하지 참.
어때?
깜짝이야.
어때? 오, 다리 다 나왔는데. <laughs> 아, 나 별로면 별로.
먹어.
아, 먹었는데. 찍는 거였어? 응.
아, 얼굴 찍고 싶었는데 뭔가 부담스러워할 것 같았어.
음. 지금 뾰루지가 너무 많이 났어. 나 요즘 뾰루지가 났다?
이거 이렇게 채로 바르면 괜찮을까?
그 팁이 좀 두껍긴 하다.
이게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언니 얼굴?
너가, 어?
언니 얼굴 너무 가깝죠?
그럼 너가 뒤로 가면 되잖아. 아니, 가깝게 찍어놓고 왜 이렇게 가깝게.
아니 근데 너무 그게 안 보인다 되나?
됐어.
허리 펴, 허리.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너무 얼빵이다.
이거 화, 언니 화면이 더 구하게 나오긴 한다.
아, 그래?
응. 실물이 훨씬 더 안 구해.
크게 말해줘. <laughs>
실물이 훨씬 납니다. <laughs> 참고하세요, 참고.
아, 참.
누가 참고해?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laughs> 데려갈 넥스트 그 남자분.
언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그 화장이 진짜 좀 다 연하게 나오긴 한다. 진짜 화면에서.
그지? 이게 카메라를 오늘도 출근. 저는 분보싸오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서브웨이 멜트랑 백다방 아메리카노를 사왔어요. 다이어트 중이니까 서브웨이 샀어요. 맛있겠다.
기본 반찬이에요. 그치? 맛있겠다!
소리는 안 나오나?
나와요.
세상에.
초점이 안 맞는데? Yes.
아,
메뉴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거는 셀프 볶음밥이고요. 저희가 방금 비볐습니다. 이거는 부산의 명물? 뭐지?
<laughs> 몰라.
유명한 밀면인데 깔맞춤. 앞치마랑 깔맞춤. 언제 나오는지 어떻게 알지? 오.
오. 어려울 것 같아.
오!
이 사실 한 번, 한 번 더 있어.
아, 진짜?
응. 왜 안 나오지?
뭐야? 왜 안 나와? 어? 아, 내 손 너무 느려.
됐어?
내 손 너무 느려.
아.
아, 근데 흑백하기 잘했다.
그지?
뭔가.
아, 이거 뭔가 더 느낌 있다.
레트로 감성. 손톱이 문제가 있지만 이쪽 손톱이 예쁘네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캔들 살까? 지금 재난 문자 때문에 꺼졌어요.
캔들도 너무 귀여워. <laughs> 친절한 알림이.
조용히 할 테니까 노래와 함께 담았다. 너무 예쁜 소품샵.
아이고, 나 좀 꺼내줘봐. 그네 타다 꼈어. 이러고 있어.
귀엽다, 이거. 나 이런 소품샵 못 지나쳐.
야, 양말 너무 귀여운데?
컵.
컵. 아,
컵 봐. 컵 너무 귀여워. 나 컵, 컵 내가 설거지 하다가 얼마 전에 떨궈가지고 두 개 깨졌어.
귀여워. 응, 응, 응. 이거 봐.
왜 내 말 안 듣는데?
너 항상 잘 깨니까. <laughs>
말 충격.
너무 귀여워.
근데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은데? 고민이다.
너무 귀여워.
이거 얼마지?
바구니야.
이거보다 이거, 이거. 물어보래. 나 이거 한 강태가 물어보는 거 싫은데. 아방가르드한 면이 있죠.
<laughs> 뭐만 하면 아방가르드야.
그놈의.
신발까지 해서.
애들 얼른 장난 떨어져. 구독과 좋아요.